276, 아, 이름 276, 276 유튜브나 아니면은 유림싸이겐 유튜브에서 검색하면은 영상들이 있어요.
예.
266으로 하시면은 많거든요. 276은 이게 이제 텐션 장력이에요. 톱날을 당겼다 좁혀다 주는 거.
예.
얘가 불이 꺼져 있는 상태에서는 작동을 안 합니다.
예.
여기 보시면은 아무리 눌러도 작동은 안 해요.
네.
그리고 N 비상, 그리고 N 스톱. 스톱 스위치는 여기서 구동을 할 때 누르면 스톱이 돼요.
예.
비상이랑 비슷합니다. 근데 여기에서 키로 돌려주셔야 돼요. 이게 이제 남들 못 쓰게 잠가버리는 거거든요. 키 빼버리면은 남들이 이제 못 쓰게 하는 거라서 키하고 키로 돌려주셔야 돼요. 그리고 비상장비는 확인하시고 이제 전원 까만색 전원 켜주시면은 불 들어오고 불 들어오는 거 확인하셔야 돼요.
네.
이러면은 이제 작동 준비가 됐다.
예.
그리고 토끼 거북이 1단, 2단. 거북이는 스테인레스나 난삭재들,
예.
토끼는 일반 45C부터 아까 하셨던 저 PVC 파이프 저거까지는 이거에다 쓰시면 돼요.
예. 팔.
토끼에다가요. 그리고 지금 아래 보시면은 송그려져 있는 게 수동이에요.
네.
수동은 내가 이걸 계속 잡고 써야 됩니다. 떼면 꺼져요. 이게 가운데 있으면 아무 작동도 안 하고 이 물결 있는 쪽으로 끝까지 돌려주셔야 자동 작동이 됩니다. 그리고 이 하강 버튼은 치수 잴 때 자질하기 편하게 원하는 위치까지 뚝 떨어졌다가 자질할 수 있게.
그럼 올리면 다시 그걸로 다시 되는 거예요?
그럼 올리면은 이렇게 멈추고 얘 눌러서 자질할 높이, 소재 높이까지 내려서 자질하시고 손으로 안 내려와요.
여기서 다시? 손으로는 안 내려가요?
<laughs> 손으로 안 내려옵니다.
예.
그리고 뒤에 보시면은 이제 아니 수동도 얘 속도로, 얘 속도가 어느 정도 돼야지 내려가거든요.
아, 그러면은 수동,
얘 하면은 이렇게 보시면 이런 식으로 마치고 자질했다. 이런 속도 좀 줄이고 뒤에 핸들 잡고 자동으로 바꾸시고 누르시면 스타트. 잠시만요.
잠깐만요. 이거 너무, 너무 크게 잘랐어.
얘를 천천히 내리면, 천천히 돌리면서 이제 속도를 한번 봐주세요. 지금 이거는 이제 좀 올리시면 돼요.
너무 느린데, 그게?
이건 지금 HMD예요. 초경.